혹시 요즘 이런 생각 자주 하시지 않나요? 잠은 자는데 피로가 안 풀려요. 커피 마셔도 정신이 멍해요. 하루 시작도 전에 이미 지친 느낌이에요. 그렇다면 만성 피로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. 그냥 나이 탓, 스트레스 탓으로 넘기기엔 이미 몸이 보내는 신호가 꽤 강하거든요. 그런데요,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병원에 가기 전에 우리 스스로 점검하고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입니다. 오늘은 의사의 시선으로 만성 피로의 원인과 해결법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대표적인 원인 세 가지부터 살펴볼게요. 첫 번째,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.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자도 개운하지 않다. 그건 수면의 시간이 아니라 질의 문제입니다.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코를 심하게 골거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면 뇌와 몸이 회복될 시간을 놓치는 겁니다. 두 번째, 스트레스 호르몬의 과다 분비입니다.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. 그게 뇌를 예민하게 만들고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결국 자는데도 더 피곤한 상태를 만듭니다. 세 번째는 영양 불균형입니다. 철분, 비타민 디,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아무리 먹고 자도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. 특히 여성분들, 철분과 비타민 디 결핍률이 매우 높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그렇다면 이 만성 피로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는 의사가 추천하는 해결법 다섯 가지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수면 루틴을 만들고 스마트폰은 구십 분 전에 끄는 것. 잠들기 직전까지 화면을 보면 뇌가 자극됩니다. 조용한 음악, 따뜻한 샤워, 짧은 독서로 몸과 마음을 서서히 가라앉혀주세요. 그래야 깊은 수면 단계로 빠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비타민 디, 철분, 마그네슘 수치를 꼭 체크해보세요. 피검사 한 번으로 알 수 있고 필요한 경우 복용만 해도 피로감이 확 줄어든다는 보고가 많습니다. 세 번째, 하루 십 분 햇빛을 쬐면서 걷기입니다. 특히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 자연광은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분비에 큰 영향을 줍니다. 단 십 분만 걸어도 컨디션이 바뀝니다. 네 번째는 매일 짧은 심호흡과 스트레칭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. 딱 삼 분만이라도 복식호흡을 하거나 가벼운 요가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카페인을 줄이는 것입니다. 카페인은 순간적으로는 각성 효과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더 큰 피로를 유발합니다. 오후 이 시 이후엔 피하고 가능하다면 디카페인으로 바꿔보세요. 자, 여기까지 실천해봤는데도 피로가 계속된다면 병원을 꼭 방문하셔야 합니다. 아래와 같은 증상이 있다면 전문 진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. 첫째, 이유 없이 체중이 줄고 있다. 둘째, 아침에 도저히 일어날 수 없다. 셋째, 집중력 기억력이 확 떨어졌다. 넷째, 근육통이나 관절통이 계속된다. 다섯째, 기분이 자주 가라앉고 무기력하다. 이런 경우는 갑상선 질환, 수면장애, 우울증, 만성피로증후군 등 진료가 필요한 질환일 수 있습니다. 절대 그냥 피곤한 거겠지라고 넘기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, 피로는 신호입니다. 우리 몸이 보내는 구조 요청이에요. 이 신호를 무시하면 점점 더 큰 문제로 돌아옵니다. 내 몸과 마음을 살피는 건 절대 사치가 아닙니다. 삶의 기본이자 생존의 조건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루틴을 함께 만들어가요.